What happened to you?
뭐?
어, what happened to you? 이 표현도 어, 어떤 상황에서든 다양하게 써 먹을 수 있어서 실용적인 표현이라고 했었죠.
음, 예, 예.
어, 그냥 상대방한테 어, no, you look bright today.
예. 음,
어, 너 오늘 좀 밝아 보인다. What happened to you? 어, 무슨 일 있어? 라고 할 때 You look blue today. You look blue. What does that mean? You look blue.
Blue?
어, 영어에서는 blue라는 컬러가 진짜 blue가 아니고요.
음.
너 오늘 좀 얼굴이 blue해 보인다. Emotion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그래서 blue라는 거는 음, 너 오늘 좀 창백해 보인다라던가 아니면은 너 오늘 좀 음, 우울해 보인다.
예.
이런 뜻이 있어요.
음.
Blue가 어, 파란색이다라는 뜻 외에도 이런 형용사의 의미가 있어요.
어.
그래서 you look blue today.
음,
너 오늘 좀 창백해 보인다. 무슨 일 있어? 이렇게 말할 때 쓰이기도 하거든요.
음.